Knows how long I love you. You know I love you still. Will I wait a lonely lifetime? If you want me to, I will. For if I ever saw you, I didn't catch your name, but it never really mattered. I will always feel the same. Love you forever and forever. Love you with all my heart. Love you whenever we're together. Love you when we are apart. And when at last I find you, your song will fill the air. Sing it loud so I can hear you. Make it easy to be near you. For the things you do and deal you to me. Oh, you know I will. For if I ever saw you, I didn't catch your name, but it never really mattered. I will always feel the same. Love you forever and forever. Love you with all my heart. Love you whenever we're together. Love you when we are apart. And when at last I find you, your song will fill the air. Sing it loud so I can hear you. Make it easy to be near you. For the things you do and deal you to me. Oh, you know I will. And when at last I find you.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학년도 제이십사 회 예지유치원 졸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졸업생 친구들은 꽃은 아래다 내려놓고 자리에 일어서서 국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인사. 바로 예지 친구들 모두 자리에 앉아주세요.
반 친구들, 네, 예지유치원 졸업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우리 한빛반 친구들 초등학교에 가서도 지금처럼 인사도 잘하고 선생님하고 친구들하고도 사이좋게 지내고 그리고 즐거운 초등학교 생활을 했으면 좋겠어요. 잘할 수 있겠지요? 네. 그리고 우리 코로나 때문에 친구들하고 많이 놀지 못했는데 우리 초등학교에 가서는 개인 위생 수칙도 잘 지키고 건강하게 즐거운 학교 생활을 했으면 좋겠어요. 잘할 수 있겠지요? 네. 그리고 우리 유치원이 언제나 생각나고 그리우면 언제든지 유치원으로 놀러 오세요. 알겠지요? 네. 다시 한번 우리 한빛반 친구들의 졸업을 정말 정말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구아진, 김석현,
네.
네.
김성주, 김수경, 김유나, 김지훈, 노하영, 문시우, 박리호, 신보미, 신서우, 신민지, 육소정, 이동혁, 이주환, 이주환, 조연우, 황승하, 황유진, 황태규, 김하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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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노하빈, 대표 구아진 원장님 앞으로 나오세요.
네.
대표 어린이는 가나다 순으로 하였습니다. 인사, 바로 졸업 증서 한빛반 구아진. 위 어린이는 본 유치원에서 삼 년 동안 유치원 교육과정에 의거한 소정의 교육을 받았으므로 이 증서를 줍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삼 일 예지유치원장.
두 손으로. 오, 공수.
공수 인사. 뒤돌아서 친구들한테 인사. 인사. 문학 박사상 한빛반 구아진. 위 어린이는 남과 다르게 많은 책을 읽어 다양하고 폭넓은 지식을 지니고 있으며 책을 사랑하는 아름다운 마음을 지니고 있으므로 이와 같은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삼 일 예지유치원장.
인사.
차렷 인사.
여기로 들어가세요.
문학박사상 한빛반 김석형. 내용은 같습니다.
봐주세요. 이렇게.
문학박사상 한빛반 김성주. 내용은 같습니다.
네.
문학박사상 한빛반 김수경. 내용은 같습니다. 자, 자, 옆에서 할게.
주세요.
차렷, 공수, 인사. 뒤돌아서 친구에게 인사. 공수, 인사. 아이디어상 한빛반 김유나. 위 어린이는 항상 재미있고 새로운 아이디어로 다양한 발명품을 만들었으므로 이상을 줍니다. 앞으로도 깜짝 빛나는 멋진 생각을 많이 이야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삼 일 예지유치원장.
유나 축하합니다.
한빛반 김지훈, 내용은 같습니다.
지훈이 축하합니다.
한빛반 문시우, 내용은 같습니다.
네. 지우 축하합니다.
한빛반 박미호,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한빛반 노하영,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차렷, 원장님께 인사. 뒤돌아서 친구에게 인사.
박수.
박수. 우리 인사. 아름다운 표현상 한빛반 신보미. 위 어린이는 친구 얼굴, 꽃과 나무 등 무엇이든지 아름답게 그리는 뛰어난 재능이 있어 이상을 줍니다. 앞으로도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아름다운 그림으로 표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삼 일 예지유치원장.
보미 축하합니다.
신서우, 내용은 같습니다.
서우 축하합니다.
신민지, 내용은 같습니다.
민지 축하합니다.
육소정, 내용은 같습니다.
소정이 축하합니다.
우리 친구들 차렷, 인사. 뒤돌아서 친구에게, 친구에게 인사.
박수.
박수, 인사.
스스로 어린이상 한빛반 이동혁. 위 어린이는 무엇이든지 스스로 하려고 노력하며 사용한 놀잇감을 정리할 때도 언제나 스스로 행동함으로 이상을 줍니다. 앞으로도 부지런하고 자주적인 어린이가 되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삼 일 예지유치원장.
축하합니다.
한빛반 이주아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한빛반 이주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한빛반 조연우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차렷 원장님께 인사. 뒤돌아서 친구에게 인사.
박수.
원장님께 인사. 으뜸 도우미상 한빛반 황승하. 위 어린이는 친구들이 어렵고 힘들 때 항상 손을 내밀어 도움을 주는 따뜻한 마음을 가졌기에 이상을 줍니다. 앞으로도 사랑이 많은 아름다운 어린이가 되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삼 일 예지유치원장.
승아 축하합니다. 두 손으로 받고
한빛반 노하빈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차렷 원장님께 인사. 뒤돌아서 친구에게 인사. 박수.
박수.
우리 처음 만났던 어색했던 그 표정 속에 서로 말 놓기가 어려워 망설였지만
음악 속에 묻혀 지내온 수많은 나날들이 이젠 돌아갈 수 없는 아쉬움 됐네. 이제는 우리가 서로 떠나가야 할 시간, 아쉬움을 남긴 채 돌아서지만 시간은 우리를 다시 만나게 해주겠지. 우리 그때까지 아쉽지만 기다려봐요.
어느 차가웠던 겨울날 작은 방에 모여 부르던 그 노랜 이제
기억 속에 묻혀진 작은 노래 됐지만 우리들 맘엔 영원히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함께했던 시간은 이젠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
이제는 우리가 서로 떠나가야 할 시간, 아쉬움을 남긴 채 돌아서지만 시간은 우리를 다시 만나게 해주겠지. 우리 그때까지 아쉽지만 기다려봐요.
어느 차가웠던 겨울날 작은 방에 모여 부르던 그 노랜 이제
기억 속에 묻혀진 작은 노래 됐지만 우리들 맘엔 영원히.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함께했던 시간은 이젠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함께했던 시간은 이젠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함께했던 시간은 이젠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
우리가 함께한 날들 소중히 간직합니다. 영광의 자리 이 순간 졸업을 축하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부모님 고맙습니다. 후배들 정든 친구들 모두 다 사랑합니다. 오늘 우리가 헤어지는 더 멋진 만남 위함이죠. 오늘은 더 큰 세상을 만나는 멋진 날. 졸업을 축하 축하합니다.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마음에 매기 노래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음은 졸업가와 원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재미있게 지내던 사랑하는 유치원을 떠나가게 되었네. 우리 우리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어깨동무의 동무 잘 있거라 또 보자. 동무들 잘해라 예쁜 노래 부르며 많은 예주 배우고 유치원을 떠나네. 우리 우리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어깨동무의 동무 잘 있거라 또 보자. 어깨동무의 동무 잘 있거라 또 보자.
대창이
맑고 아름다운 햇살이 파랗게 녹아나듯이 씩씩하고 예쁜 우리는 이 동산의 자랑다. 친구들 사랑, 선생님 사랑, 엄마 아빠 사랑, 나라 사랑, 해가 뜨면 언제나 그리운 우리의 유치원.
이것으로 이천이십일 학년도 제이십사 회 예지유치원 졸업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학교에서 다시 만나자. 선생님, 감사합니다.
친구들아, 공부 열심히 해서 훌륭한 사람 되자. 그리고 선생님 사랑해요.
한빛반 친구들아, 졸업 축하해.
친구들아, 졸업 축하해. 우리 초등학교 가서도 만나자.
선생님 감사합니다. 친구들아, 초등학교에서도 사이좋게 지내자. 친구들아 안녕. 나는 하영이야. 일 년 동안 내 곁에 있어서 너무 고마웠어. 비록 이제는 헤어지게 되었지만 나는 평생 한빛반을 못 잊을 것 같아. 한빛반 사랑해.
엄마, 아빠 예지 유치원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꼭 다시 만나서 즐겁게 놀자. 선생님 사랑해요.
엄마, 아빠, 저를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학교 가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친구들아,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 공부 재밌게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친구들 학교 가서도 사이좋게 지내자. 사랑해.
친구들아, 우리 졸업해서 슬프지만 나중에 우리 새로운 친구도 사귀고 나중에 우리 만나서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친구들아, 선생님 사랑해요.
한빛반 친구들아 안녕. 초등학교 재밌고 용감하게 다니자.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 우리 커서 우리 집 마당에서 만나서 재미있게 놀아요. 친구들아, 우리 어른이 되어서 다시 한번 꼭 만나자. 사랑해.
친구들아, 우리 학교 가서 공부 일 등 하자. 엄마, 아빠, 선생님 사랑해요.
친구들아, 학교에서 공부 열심히 해서 똑똑한 사람 되자. 선생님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친구들아, 학교에 가서 공부 열심히 해서 똑똑해지고 밥도 잘 먹고 건강하자. 엄마, 아빠, 선생님 사랑해요.
친구들아, 초등학교 가서도 선생님 말씀도 잘 듣고 항상 건강해. 한빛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 저희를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친구들아, 우리 나중에 커서도 사이좋게 지내자. 엄마, 아빠 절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사랑해요.
선생님 몸 건강하세요. 친구들아, 이제 삼월달이면 학교에 가기 재밌게 다니자. 사랑해.
선생님 공부 재밌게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친구들아, 초등학교에서도 재밌게 놀자. 안녕.
한빛반 친구들아, 우리 유치원에서도 재미있었지? 학교는 더 재미있대. 선생님, 엄마, 아빠 사랑해요. 친구들아, 학교도 잘 가고 건강하게 지내자. 엄마, 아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건강하세요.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전 한태규예요. 선생님, 그동안 예지유치원에서 재밌었어요. 친구들아, 나중에 또 만나자. 엄마, 아빠 고맙습니다.